혹시 다른 분들도 이 자전거 타면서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한번 활용 한번 해보세요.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올릴, 올립니다. 지금 제가 이제 블랙박스를 얘를 에이이십일을 쓰고 있는데, 지금 보시면 요쪽이 원래 클립이 있었어요. 클립이 있었었는데 그 부분을 칼로 살짝 이렇게 잘라냈어요. 여기 이제 플라스틱이더라고요. 알루미늄인 줄 알았는데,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얘를 여기 붙였어요. 이쪽으로 붙였고, 요게 뭐였냐면은 전에 집에 그 갖고 있던 불용품중에서 이 라이트가 있었어요. 라이트에 요런 고무 마운트가 있어서 요 고무 만, 고무 마운트에 여기를 살짝 도려냈습니다. 칼로 이렇게 잘라내고, 잘라내면 뭐 칼로 안 되면은 뭐, 뭐 톱으로 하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을 저 같은 경우는 요 실리콘 이거 이천 원인가 이렇게 주고 산 것 같아요. 이천 원 주고 산 것 같은데요. 얘를 이 부분을 잘라서 여기에다 붙였어요. 여기다 붙인 다음에 바, 아, 바, 붙인 게 아니라 바른 거죠. 바르고 나서 여기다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인 거죠. 그리고 나서 이 실리콘이 상당히 튼튼하더라고요. 제가 이거 지금 어, 이렇게 힘을 줘도 예, 잘 안 떨어져요. 그래서 혹시나 이제 저같이 뭐 이런 마운트를 사가지고 해도 되는데요. 뭐 이거 달고 뭐 달고 막 그럼 되게 복잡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 블랙박스를 쓰고 있습니다. 혹시나 이제 뭐 고민 한번 해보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. 저는 이런 방법도 괜찮지 않나? 예, 이렇게 보시면은 뭐 깔끔하게 되진 않았습니다. 뭐 저, 저는 뭐 깔끔하게 뭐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래도 상당히 튼튼하게 잘 됐어요. 잘 됐습니다. 이렇게요. 무조건 마운트를 산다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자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자전거를 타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이렇게 영상도 만들게 됐습니다. 네, 안전한 라이딩 되세요. 감사합니다.